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정의 정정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3기 신도시 고양 창릉 토지 보상 착수했지만 반발이 여전하다, 이런 기사 내용이 있는데, 3기 신도시 고양 창릉 지구의 토지 보상에 대해서 토지 소유주들이 토지 보상가에 불만을 품고 좀 반발을 하고 계시다. 그래서 그 기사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번 기회에 이제 토지 보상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떤 전략으로 보상에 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토지 보상이라는 거는 수용을 전제로 하는데, 고양 창릉 지구처럼 개발 구역이 지정이 되면 토지 구역에 대해서 수용이 일어나서 사업 시행자가 수용을 해서 토지를 매입한 다음에 아파트 단지를 지을 수도 있고 산업단지를 지을 수도 있고 지식센터를 지을 수도 있고 이렇게 도시개발 사업을 진행하게 되는데, 이제 사업계획 승인이나 사업인정 고시가 있은 이후에 사업이 빨리 진행되던가 사업이 늦게 되던가 상관없이 수용 재결 당시를 기준으로 수용보상이 이루어진다고 하니까 신경 쓸 거 없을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토지보상법에서의 감정평가 방식은 개발이익이라는 걸 배제를 하는데, 개발이익 배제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나, 사업계획 승인이나 사업인정 고시 시점에 한번 끊어가지고 그 이전의 거래 사례로만 평가를 해주고 그 이후의 거래 사례는 가져다 쓸 수 없습니다. 보통은 이제 사업이 좀 현실화되면서 시세가 이제 따라오고 프리미엄도 붙는 상황이 이루어지는데, 사업 인정 고시 이후에 이런 거래 사례들의 프리미엄 붙었다 하더라도 이거를 내 보상 사례에 적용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업 인정 고시나 사업계획 승인 이후에 7, 8년이 지날 수도 있고 그 시기에 수용 재결이 있었다. 그러면 이 7, 8년 기간 동안에는 실거래가 올라오는 거를 반영하지 못하고 지가 변동률이라 해가지고 통계청에서 낸 자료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가장 보수적으로 지가 상승률을 잡아주는 건데, 토지주한테 불리한 통계치가 들어와서 그거를 보정해주고 결국에는 옛날 거래 사례를 쓸 수밖에 없다. 그래서 보상 전략은 어떻게 가야 되냐? 사업인정고시, 사업계획 승인 이후에는 좋은 거래 사례가 있어도 들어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게 있는 이후에는 빠른 시점에서 빨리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조속재결 신청 청구라든가 민원이라든가 이런 거를 해서 소송이라든가 빨리 보상 평가를 이루어지고 빨리 받고 수용보상금을 수령하셔가지고 다른 데에 재투자 하시는 게 훨씬 낫지, 내가 여기서 버티고 버텨가지고 장기간에 이루어져서 사업 시행자랑 협상을 통해서 더 받겠다, 협상이 돼서 더 받을 수는 있지만 수용으로 가게 되면 어차피 감정평가의 결과에 따르는 것이고, 사업인정 고시가 해서 사업이 이제 제대로 시작하는 시점부터는 시세가 잘 반영된 거래사가 들어와도 나랑 아무 상관이 없어지기 때문에 버티는 거는 오래 버틸수록 불리하시게 되시는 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업계획 승인이라든가 사업인정 고시가 발표된 이후에는 보상금이 드라마틱하게 높게 감정평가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희박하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보상금을 수령하고 그 보상금을 가지고 재투자를 하시는 게 훨씬 더 현명한 방법이다 라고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수용 보상에서의 개발이익 배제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뭐 제대로 아는 사람이 있을 수가 없어요. 이 개발이익이라는 게 뭐 추상적인 것이고, 하지만 보상평가에 있어서 개발이익 배제 원칙 때문에 토지 소유자들이 손해를 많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 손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은 빠른 시간 내에 보상을 받는 방법밖에 없다 라고 결론을 실무 경험상 내리고 있습니다. 이상 법무법인 정의 정정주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